안녕하세요. 충북대학교 청청한 소배들입니다. 청주하면 뭐가 떠오르나요? 쫄쫄호떡, 느조카페. 그날 우리는 직지를 떠올렸다. 직지란 현존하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활자본으로 2001년 9월 4일에 유네스코 세계 기록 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 그런 직지를 저희가 알아봤습니다. 청주 세계 문화 유산도시 청주를 방문했어요. 저 기고인쇄 박물관이 저희를 반겨주네요. 청주시 금속활자 전수 교육관입니다. 아쉽게도 촬영 허가를 받지 못하였어요. 유유. 괜찮아요. 다른 곳으로 트위티 할게요. 세계 직지문화협회도 찍먹해줬어요. 인류 문화 사상 최초로 금속 활자를 발명한 우리 민족의 우수성을 세계 만방에 자랑하여 인쇄술의 발달사를 위하는 교육장이에요. 호우 판타스틱. 오늘은 이렇게 세계 최초의 농학사인 농정신평과 시대의 흐름에 따라 발달된 인쇄 도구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품 미쳤다. 특별전인 옛날 옛적의 옛 이야기 속에 깃든 삶의 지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와, 여기 게임도 있어요. 바로바로 홀리몰리 으라차차 적을 물리쳐라. 나이 다 먹은 대학생들이 여러분을 위하여 열심히 체험하고 있습니다. 람쥐. 그 다음으로는 여러 가지 고전 설화가 담겨있는 팜플렛이 있어요. 완전 유익 TV. 고인쇄 특별전엔 근현대 전시관 만관부.